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실전 문제풀이 399선 제19강 시간으로서 181번부터 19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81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81번. 갑은 을 소유 명의로 되어 있는 A부동산을 20년 넘게 점유하여 점유취득시효가 완성되었다. 자, 그러니까 갑이 점유취득시효를 한 거고 소유권자는 을입니다. 그런데 그 후 을로부터 갑에게로 취득시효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기 전에, 즉 소유권 이전 등기 하기 전에 A부동산의 소유 명의가 을로부터 병에게로 이전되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1. 갑은 을에 대한 시효 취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상실한다. 상실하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지금 병에로 이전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다시 을로 가면 갑은 을에 대해서 시효 취득의 효과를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틀렸죠. X. 상실하지 않으니까. 2. 후에 어떤 사유로 을에게로 다시 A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이 회복되면, 그렇죠. 갑은 을에 대하여 시효 취득의 효과를 주장할 수 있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3. 갑은 병에 대하여도 취득시효로 대항할 수 있다. 없죠. 그 취득시효 주장은 취득시효 완성 당시에 소유권자에게 해야 됩니다. 등기명의인에게. 근데 병은 그 당시에 등기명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대항할 수 없습니다. 틀렸고요. 4. 갑은 소유권 변동시를 새로운 취득시효의 기산점으로 삼아, 즉 소유권 변동시니까 병에게로 이전된 그 시점을 얘기합니다. 그걸 새로운 기산점, 시작점으로 삼아서 다시 취득시효의 점유기간이 완성된 경우에는, 그렇죠. 소유권 변동시를 기준으로 또다시 20년이 흘러간 겁니다. 그러면 병에 대하여는 취득시효의 완성을 주장할 수 있죠. 새로 20년을 완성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5. 갑은 자신의 시효 완성을 을에게 알렸는가 여부와는 무관하게 을이 병에 대한 권리를 목적으로 하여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 을이 병에 대한 권리를 목적으로 하여 대상 청구권을 행사하려면 그 갑이 알려야 됩니다. 갑이 자신의 시효 완성 사실을 을에게 알려야만, 그래야 을이 아, 이게 갑이 시효를 완성해서 갑의 거구나라는 걸 알고 있어야만 갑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알리지 않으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대법원 판례입니다. 틀렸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지금 옳은 것을 고르니까 우리는 181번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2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취득시효의 성립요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틀린 것.
1. 민법에서 규정한 등기부 취득시효에 의한 등기에는 중복 등기여서 무효로 되는 등기도 포함된다. 무효로 되는 거는 포함시킬 수 없죠. 법률 생활에 안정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 이중 소유권 보증 등기가 이중으로 되는 경우에 선등기가 원인 무효로 되지 않는 이상 후등기는 무효로 됩니다. 그렇게 무효로 된 등기에 터잡아서 그 등기부 취득시효 완성돼 갖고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근거로 해서 등기부 취득시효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무효 등기에는. 자, 틀렸죠. 답이 1번이네. 틀린 걸 고르니까. 실전에서 이렇게 확실히 틀린 게 나오면 1번 표시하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전 문제의 지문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 뒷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취득시효에 소유권을 취득하는 자는 등기부 취득시효니까 등기부의 이름이 올라간 겁니다. 10년이죠. 10년간 반드시 그의 명의로 등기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앞사람의 등기까지 아울러 그 기간 동안 부동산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으면 된다. 맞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나옵니다. 3. 선의점유는 추정되므로 다투는 자, 즉 선의점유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자가 악의임을 입증해야 한다. 맞습니다. 4. 점유자의 무과실은 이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해야 된다. 그렇죠. 점유하는 자가 그 선의점유는 추정되지만 선의에 있어서 무과실은 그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자, 자, 점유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그 자가 입증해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역시 대법원 판례입니다. 5. 점유자의 무과실은 점유 개시 시점에만 요구된다. 그렇죠. 점유를 개시하는 시점에 무과실이면 무과실로 자주점유를 했으면 그 자주점유입니다. 나중에 타인 소유인 걸 알아도 점유 개시 시점에 무과실이면 무과실인 겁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고르니까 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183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83번. 을은 갑 토지 위에 무단으로 공장 건물을 축조한 뒤 기간 약정 없이, 자, 기간의 약정이 없는 겁니다. 없이 병에게 임대하였고 현재까지 병이 이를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 갑은 토지 소유자고 을이 무단 침입자예요. 그리고 건물 지어서 병에게 임대했는데 기간의 정함이 없는 임대입니다. 그러면 을은 해당 건물에 대해서는 간접점유자고 병은 직접점유자예요. 토지의 소유자는 갑인 거고, 자, 그런 개념이 있는 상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 건물은 토지에 부합하므로, 건물은 토지에 부합하는 독립된 부동산입니다. 벌써 여기서 틀렸죠. 갑의 소유에 속하지 않고 을의 소유입니다. 틀렸고요. 두 번째, 을은 언제든지 임대차 해지 통고를 할 수 있으나 병은 그렇지 않다. 병도 그렇답니다. 왜? 임대차 기간에 약정이 없기 때문에 갑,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다 서로 해지 통고하면 됩니다. 틀렸어요. 해지하려면 해지 통고 가능합니다. 3. 갑은 직접 점유자인 병을 상대로 건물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없죠. 건물 철거를 하려면 건물의 소유자한테 해야죠. 건물 소유자가 누굽니까? 을이지 않습니까? 그럼 을에게 철거를 요구해야지. 이 직접 점유자인 임차인은 건물을 철거할 권한이 없습니다. 네, 청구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틀렸고요. 갑은 을을 상대로 대지 인도, 그렇죠. 건물의 그 땅을 인도 돌려달라 하는 걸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갑이 원래 토지 소유자니까 가능한 겁니다. 5번 을이 병에 대해 임대차 계약 해지를 통고하지 않은 경우 갑이 을을 대위하여 해지 통고할 수 없다. 해지 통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의 입장에서는 을이 무단으로 지금 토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을의 부당이득 또는 자신의 손해배상을 담보하는 채권을 보전하기 위해서 을을 대위해서 갑에게, 병에게 해지 통고할 수 있는 겁니다. 틀렸죠? 다 X고 하나만 O, 지금 옳은 것을 고르는 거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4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184번 공동소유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건물에 대한 과반수 지분의 공유자로부터, 자, 과반수 지분입니다. 반 이상 지분이 넘어갔다는 얘기죠. 건물의 특정 부분의 배타적 사용을 허락받은 점유자에 대하여 소수 지분의 공유자는 그 점유자가 사용하는 건물 부분에서의 퇴거를 청구할 수 없다. 맞는 지분입니다. 과반수 지분 공유자로부터 공유자가 이렇게 점유를 허락한 경우에는 이 소수 지분의 공유자는 퇴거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거 중요한 판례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2번 합유자가 사망한 경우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그 상속인이 합유 지분을 상속한다. 아니죠. 상속인이 합유 지분을 상속하는 게 아니라 공유 지분은 상속합니다. 그러나 합유 지분 같은 경우는 상속하지 못합니다. 남아있는 합유자들이 그 지분을 승계합니다. 자, 틀렸고. 3. 법인 아닌, 자, 옳은 거 1번. 법인 아닌 사단인 교회가 사실상 두 개로 분열된 경우, 분열되기 전 교회의 재산은 분열된 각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각각 총유적으로 귀속된다. 자, 각각 총유적으로 귀속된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3분의 2 이상의 그 결의권을 요합니다. 이 문장이었으면 있으면 맞는데 이 3분의 2 이상의 결의권이 없게 되면 이 문장은 틀린 겁니다. 그냥 저절로 귀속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번 공유물을 공유자 1인이 단독 소유로 하되 현물을 소유하게 되는 공유자로 하여금 다른 공유자에 대하여 그 지분의 가격을 배상시키는 분할 방법은 허용되지 않는다. 허용됩니다. 그 지분의 가격을 배상시키는 방법은 허용됩니다.
허용됩니다. 허용되지 않은 게 아니라 허용이 됩니다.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틀렸고요. 5번. 공유 건물의 소수 지분권자는 건물을 공유, 자, 이제 이 건물을 공유자와 협의 없이 배타적으로 점유하는 다른 소수 지분권자를 상대로 자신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아니, 근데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 건물을 공유자하고 협의 없이 배타적으로 점유하는 소수 지분권자를 상대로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틀렸죠. 다 X고 하나만 O. 아까 말씀드린 대로 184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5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5번. 다음 공동소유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걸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1. 총유는 단체의 공동소유 형태인데 개개의 단체 구성원에게 지분이 인정되지 않고 수익권만 인정되며 단체 구성원의 지위와는 별도로 처분하거나 상속이 되지 못하는 바 물건을 총유하는 단체의 대표적인 것에는 민법상의 사단법인이 있다. 민법상의 사단법인이 아니라 이 총유하는 거는 권리 능력 없는 사단입니다. 교회라든가 동창회라든가 뭐 이런 조직들을 얘기하지, 단순하게 그 민법상의 사단법인들은 일정한 규약이 있기 때문에 총유로 하지 않습니다. 자, 총유로 하는 것은 권리 능력 없는 사단 또는 법인이 아닌 사단, 뭐 법인격 없는 사단, 뭐 다 같은 말입니다. 종중, 교회, 동창회, 뭐 부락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틀렸죠? 민법상의 사단법인이 아닙니다. 틀렸고. 두 번째, 각 공유자는 자신의 지분에 기하여 제3자가 공유물을 무단 점유하고 있는 경우 단독으로 자신에게 전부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3자가 공유물에 대하여 침해를 하는 때에도 단독으로 공유물 전부에 대해 방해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공유자는 할 수 있습니다. 3. 공유자는 공유물의 분할을 청구할 수 있으나 5년 내에 기간을 정한 불분할 약정이나 법률에 의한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할을 못합니다. 그 기간 동안은. 4. 공유물의 분할은 협의상 분할이나 재판상 분할 어느 경우에도 언제나 공유자 전원이 분할 전체에 참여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죠. 공유자가 전원이 참여해야죠. 부동산의 합유자 중 일부가 사망한 경우 합의자 사이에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사망자 합유자의 상속인은 합의자로서의 지위를 승계하는 것이 아니므로 해당 부동산은 잔존 합의자가 2인 이상일 경우에는 잔존 합의자의 합의로 귀속되고 잔존 합의자가 1인인 경우에는 잔존 합의자의 단독으로 소유로 귀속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옳지 않은 것이니까 185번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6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을 병이 토지를 공유하고 있는데 병의 지분이 3분의 2다. 자, 병이 과반수 지분권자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병은 과반수 지분권자, 갑하고 을은 소수 지분권자인 겁니다. 1번.
병이 상속인 없이 사망한 경우 그 지분은 국유가 된다. 자, 국유가 되는 게 아니라 상속인 없이 사망해도 지금 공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공유자에게 각 지분의 비율로 귀속이 됩니다. 민법 제267조에 나옵니다. 틀렸고. 두 번째, 병이 갑과 을의 동의 없이, 자, 과반수 지분권자가 소수 지분권자하고 동의 없이 단독 명의로 등기를 한 경우 갑은 이 등기의 전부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갑은 자기 지분권만 말소를 청구할 수 있죠. 전부를 청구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틀렸죠. 3번. 병이 갑과 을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정에게 토지에, 자, 병은 지금 그 과반수 지분권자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제3자에게 토지의 특정 일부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소수 지분권자 을은 점유하는 정을 상대로 점유의 배제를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답니다. 없다. 틀렸고요. 4번. 병이 갑과 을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토지 전부를, 자, 토지 전부를 정에게 임대한 경우 갑은 소수 지분권자입니다. 갑은 정을 상대로 자신의 지분에 상응하는 임료 상당액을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다. 근데 판례는 없답니다. 왜냐하면 과반수 지분권자로부터 임대를 받았기 때문에 이 점유자는 그 공유관리권의 터잡은 적법한 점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틀렸고요. 5. 정이 토지의 건물을 축조하여 그 토지에 관한 취득시효를 완성한 후 을이 무에게 공유 지분을 매도하고 이전 등기를 한 경우 무는 정을 상대로 지상물 건물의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아, 없다. 맞습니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그런 건데 이미 정이 토지의 건물을 축조해서 그 토지에 관한 취득시효를 완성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할 수 없다. 다 X고 하나만 O. 그래서 이 경우에 옳은 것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87번. 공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제3자가 공유물을 불법 점유한 경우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 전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 공유자는 자기 지분 외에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다. 그렇죠. 자기 지분은 가능합니다. 3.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가 분할로 인하여 취득한 물건에 대하여 그 지분의 비율로 매도인과 동일한 담보 책임이 있다. 맞습니다. 4번. 공유자 간의 분할에 관해 이미 협의가 성립된 때에는 재판상 분할 청구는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5번. 재판에 의하여 공유물을 분할하는 경우에는 대금 분할, 돈으로 분할하는 게 아니라 항상 현물, 물건으로 분할하는 게 원칙입니다. 현물 분할이 원칙이고, 현물 분할이 어렵거나 그리고 경매에서 처분하는 게 어려울 때, 그럴 때는 이제 그 대금 분할도 가능한데, 그 원칙은 현물 분할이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187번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88번 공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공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공유자는 각자의 지분을 다른 공유자 동의 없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다. 그렇죠. 공유는 가능합니다. 두 번째, 각 공유자는 공유물 전부를 지분의 비율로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사용 수익할 수, 자기 지분의 비율로 사용 수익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1번, 2번 다 민법 263조 조항에 나오는 겁니다. 자, 3번 공유물 이용에 관한 사항은 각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하고, 개량에 관한 것도 과반수로 결정합니다. 3분의 2 동의가 아니라 과반수로. 다만 그 보존행위는 각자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틀린 지문이 되겠고, 4. 공유 토지상에 제3자가 권한 없이 건물을 축조한 경우에는 공유자 중 1인이라도 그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불법 점유를 한 거니까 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5. 공동재산 상속인의 공동소유 관계에 관하여 우리나라의 통설과 판례는 입장은 공유설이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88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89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그 지분을 처분할 수 있다. 그렇죠. 공유자는 지분을 언제든지 마음 놓고 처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유물의 관리에 관한 사항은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서 결정한다. 그렇죠. 이용이나 개량에 관한 것은 과반수로서 결정을 합니다. 3번, 공유자가 1년 이상 공유물의 관리 비용, 기타 의무 이행을 지체한 때는 다른 공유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지분을 매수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지분으로 매수할 수 있다. 4. 수인, 여러 명이에요. 수인이 한 채의 건물을 구분하여 각각 그 일부분을 소유한 때에는 건물과 그 부속물 중 공용하는 부분, 공동으로 무조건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에 관하여 공유물 분할을 청구할 수는 없죠. 없습니다. 아파트의 계단이라든가 엘리베이터, 그 공유물 분할 청구 가능하나요? 불가능한 겁니다. 자, 틀렸죠. 5. 수인이 여러 명이 공동으로 상속한 부동산은 상속인들 사이에 공유로 된다. 맞는 설명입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고르니까 189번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90번. 다음 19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의 공유물 분할에 관한 설명으로, 자, 공유물 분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 분할은 공유자 각자의 청구에 의하고 그 분할 청구로 공유물 분할의 법률관계가 발생한다. 그렇습니다. 각자가 청구를 하면 되고 나눌 때는 다 같이 모여서 나누는 겁니다. 2. 등기된 분할 금지 특약은 채권적 효력을 가질 뿐이므로 그 지분권의 승계에게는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등기됐으니 당연히 승계인에게 효력이 미칩니다. 그리고 채권적 효력을 가지려면 등기되지 않은 분할금지 특약이어야 돼요. 자, 등기되지 않은 분할금지 특약은 채권적 효력 가지면서 지분권의 승계인에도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등기됐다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3. 분할 청구가 있으면 소유자 전원은 그 협의에 응할 의무를 가진다. 그렇죠. 전체가 다 모여서 협의해야 됩니다. 4. 공유물 분할의 소는 결국 분할 방법을 정하기 위한 것이고 그 상대방은 다른 공유자 전원이어야 한다. 그렇죠. 다른 공유자 전원이 모여서 해야 됩니다. 5. 공유자 사이에 분할 협의가 성립하면 더 이상 공유물 분할의 소는 허용되지 않는다. 그렇죠. 분할 협의가 성립했으면 그 방법대로 분할하면 되는 겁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다 동그라미 5고 하나만 X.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실전 문제풀이 19강 시간이었고 181번부터 190번 문제까지 같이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지개 한번 쭉 펴시고 계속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강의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